오케이, 토스 받고 1번 타워, 3번 타워죠. 네. 오케이, 다 먹게 피하기. 오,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네. 야야야. 통통한 보고 안 되냐? 한탐 해야겠네.
작품이 멋지네.
야, 임마. 나 그래도 자, 일단은 이거 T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거는 T를 가야 됩니다. 아, 메이로 이거 따고요. 오, 근데 이거 뭐 공도일인데? 테러가 아니야?
어,
나 이거 녹여야 돼요. 먹었고요. 오케이. 1티를 갔습니다.
그칠 거야.
오케이. 와, 이거 삼철도 들어온 것 같은데, 나이스. 이게 2번 타워 밀었으면 저는 이제 1번 타워 밀면 됩니다.
잘하고 있어. 내가 사과해야 할까?
올 것 같습니다. 예, 옵니다, 이제. 뗍니다. 먹었죠? 일단 뭐 팀 버티게 해놓고, 나는 저거 레베카 버텨주고 있을 때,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오, 질생들이 바로 올라가 버리기. 잠깐만, 들킨 것 같은데? 네, 들켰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, 이거 근다가 있거든요.
야, 임마, 니 딸피인데 그걸 나한테 그걸 덤비냐. 먹을 것 같은데? 아무도 저쪽 있어. 오케이, 건물 깨면 2등입니다. 쟤네들 저거 한타 한다고? 예, 정신을 못 차리죠. 다이무스 오나? 오케이, 다이무스 저쪽 있고. 4명 저쪽에 다 있어요, 지금. 아, 잠깐, 잠깐, 한 번만.
반드시 잡는다.
와, 이걸 못 부수게 하네. 오케이. 아, 근데 어쩔 수 없죠. 얘들아, 빼라! 어앙, 죽어. 전투네. 솔트로 패야겠다.
여기로
풀초, 나이스.
죽어줘.
한타 참여하겠습니다. 연지가 생겼기 때문에. 나이스.
작품이 멋지네.
<laughs> 제가 잡기를 한 덕분에 카운터가 들어간 거죠. 근데 이거 trooper를 그냥 빠르게 녹이려 했는데 이거를 그냥 아예
잘하고 있어.
갑시다.
작품이 멋지네.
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아무 참철 못 맞춰? 그럴 수 있지. 너무 원망하지 말라고, 나를. <laughs> 그러지요. 아주 훌륭한 보좌.
시급했네. 왜 안 타?